하나, 둘, 꼬니. 짠! 뭐? 알지도 못하고 했어. 만세는 자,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같이 생겼나?
고구마. 자,
어휴, 이런 안경을 샀단 말이가. <laughs>
자.
눈빛 보고 돌아보려고. 뭐야, 너 우리 꼬니. 강아지 돌아본다. 꼬나.
꼬나, 아버지인데. 응? 꼬나, 꼬니, 일로 와.
진짜.
꼬나, 아버지다, 일로 와. 쪼잉.
Yes. 진짜 안경이다, 진짜. 진짜. 이거 잡아 제품 바꿔.
못 받는다, 니. 야, 반품이. 아버지, 눈 색깔이 바뀌었다. 일로 와, 일로 와.
야,
꼬나, 아버지, 눈 예뻐? 사랑해. 꼬니 사랑해. 꼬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거, 이 교육 잘못되면 큰일 나는데, 이거. 아버지 자고 있는데 눈을 빼면 뭐야, 이거. 어? 꼬나, 자, 일단 냄새 맡아볼까? 오,
귀여워. 꼬니 환장, 대환장.
기다려봐. 꼬니 기다려봐. 간장. 자, 어이구, 쫀득쫀득하네. 응? 꼬나, 자, 눈에 피도 있어.
아우, 진짜 씨. 또 그런 리얼.
씨. 응?
아, 오빠들.
<clears throat> 불편한 리얼리티다. 아유, 맛있어. 먹먹 킬라. 자, 아버지도 한번 먹어보고. 아버지 눈깔이 맛있었어?